안녕하세요. 글씨캠프입니다. 자, 애국가의 후렴구 무궁화까지 배웠죠. 오늘은 삼천리 쓰는 거 해보겠습니다. 자, 한자어가 굉장히 많아요. 명사형으로 된 게. 자, 이건 별로 이제 그 획이 간단한 거죠. 삼, 석삼, 일천천, 마을리. 자, 여기서 리가 나오면은 그 거리를 재는 그 단위로 나오는데 보통 10리가 한 4km 정도 내외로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3자부터 볼게요. 자, 이거 지난 영상에서도 한 번씩 다 했던 글자들인데 여기서 또 복습합니다. 사실 이런 글자들이 쓰기가 어려워요. 이런 자들이 쓰기가 어려워요. 자, 석삼자는 자, 여기서 보시면 아시지만은 대중소로 이루어져 있죠. 그러면 그걸 감안해서 첫 번째 획을 너무 짧게 그으면 안 되겠죠. 살짝 올라가게 쓰는 거예요. 법칙이. 그 다음에 얘는 수평이에요. 앙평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건 그냥 그 일반적인 글씨 쓰는 법칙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. 이 간격이 이렇게 나오죠. 중심에서, 자, 중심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왼쪽 오른쪽 길이가 균등하게 비슷하게 그어졌다는 걸 아실 수가 있죠. 간격을 여기만큼 떨어뜨려야 돼요. 이렇게 잘 재보시면 돼요. 요건 약간 이렇게 구분 듯하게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좀 커져, 제일 커져요. 그랬을 때 여기 간격, 여기 간격을 비슷하게 맞춰 주신다. 중심 맞고. 자, 이거 행서로 보겠습니다. 행서는 이 법칙에선 좀 많이 벗어나요. 크기를. 그렇지만은 이 형식에 맞게 한번 써볼까 합니다. 다 연결해서 쓰면은 글씨가 좀 많이 지저분해지니까 이런 경우에는 살짝 이렇게 해서 살짝만 닫아요. 이렇게 이 연결돼서 살짝, 그쵸? 살짝. 여기서는 너무 크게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예. 이렇게 하면 간격이랑 요 크기도 비슷하게 맞았죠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3자 쓰는 거 이제 이렇게 간단한 획이 몇 개 안 되는 글자들이 사실 훨씬 더 쓰기가 어렵다. 지난 영상에 없을 무자 쓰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는데 없을 무자가 어려워요. 어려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. 일천천자.
보통 뭐 숫자에서는 옆에다 사람 이름도 붙이고 해요. 위 변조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쓰는 자도 있는데, 여기서 천자는 포인트는 미리 말씀드릴게요. 이거 좀 크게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가로획도 길게 돼 있지만 너무 길지 않게. 자, 이거는 여기서 일단 멈출게요. 멈출게요. 빼는 것보다. 자, 얼른 눈치채셨겠지만 정 가운데가 아니네. 그렇죠. 글씨에서는 정 가운데로 해서 그 획을 이제 내려 긋게 되면은 중심이 무너지는 거예요. 오히려 살짝 오른쪽으로 빠져나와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여기서 좀 점을 이렇게 크게 찍으세요. 가운데서. 자, 중심은 어디죠? 여기가 중심이에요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 간격이 너무 붙으면 안 돼요. 약간 떨어뜨린 상태에서, 자, 이쪽이 조금 짧아져요. 자, 중심이 전체적인 중심은 이 길이 비슷하게 나오지만은 이 세로획 내려걷는 게 여기서 한다는 얘기죠. 자, 살짝 이 중심에서 옆으로 점이 싹 없어지면서 옆으로 온 걸, 살짝 온 걸 보셨죠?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러니까 한반도가 삼천리라는 얘기죠. 요거는 요 형태로 안 쓰고 조금 더 흘려 쓴 형태로 한번 써볼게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힘을 싹 빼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살짝 멈춰 이렇게 타고 들어와요. 그래서 너무 여기를 크게 하지 말고 좁히면서 이렇게. 자, 이게 가는 길만 아시면 돼요. 여기서 리듬을 더 타시고 여기를 가늘게 하거나 굵게 하거나 그거는 이제 재량에 맡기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리자를 봐야 되는데요. 리자도 보면은 획이 몇 개 없죠. 그래도 세 글자 중에는 많은 편인데, 자, 보겠습니다. 이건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좀 크게 쓰시는 게 포인트다.
자, 이제 이것도 보겠습니다. 말씀드렸죠? 포인트가 어디라고요? 머리를 크게 쓴다. 자, 중심 똑같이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고요. 자, 중심 잡아놨어요. 그 다음에 그래야지 왼쪽 오른쪽 길이 재기가 좋다고 그랬습니다. 자, 크게 쓴다. 약간 납작한 형태죠? 근데 이 전체적으로 납작해지니까 여기를 조금 더 요거보다 뺀 거예요. 우리가 시각적으로 봤을 때 실질적으로 옆으로 넓지만은 넓지 않게 보이는 효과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간격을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간격이 맞아졌죠? 그럼 똑같이. 자, 이건 가운데다 내려가시면 돼요. 자, 요 간격만큼만 내려가야지 이만큼 내려가게 되면은 한쪽이 넓어지겠죠. 방지. 여기서는 자, 위에 거보다 조금 짧게 가볼게요. 오히려 더 살짝 짧게 많이 편차가 안 나게 쓰시는 쪽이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. 이거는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도 있다는 거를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겁니다. 자, 간격을 무조건 간격은 여기가 맞아야 돼요. 자, 글씨는 간격이다. 예, 글씨는 간격이다. 자, 요거 순서 좀 바뀝니다. 이 첫 번째 획을 너무 짧게 긋지 마시고 좀 길게 하세요. 오히려 이제 여기서 좀 반대가 돼요. 이렇게 반대가 돼요. 이렇게 하고서 이게 일로 타고 들어와서 일로 들어와요. 원래는 이렇게 타고 들어오지만은 끊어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러면 일반적으로 필순이 맞고요. 나중에 여기까지 한 다음에 내려갖고 여기서부터 한꺼번에 다 가로획을 하셔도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? 네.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한 글씨를 더 세련되게 쓰기가 어렵더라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무궁화 삼천리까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화려광산 할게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